안녕하십니까. 한 번 설치로 소모품 없이 용변 중 발생하는 악취를 제거하기 위한 제품을 개발한 수테크놀로지 대표 김상규입니다. 저희 기술은 용변 중 발생하는 악취를 제거하여 건강한 화장실 문화를 창조하기 위한 제품입니다. 핵심 원리로는 용변 중 발생하는 악취를 저수조의 물 내려가는 통로를 이용하여 저수조로 인출한 후 저수조에 용해시켜 용변과 함께 정화조로 내보내집니다.
저희 제품은 기존에 사용하던 변기에 간단하게 설치하여 소모품 없이 반영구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저희 제품인 에티쉬는 중간 물내림을 하지 않아 세균 감염의 우려가 없으며 물을 절약할 수 있고 특히 다음번 사용자의 쾌적한 화장실의 환경을 유지시켜 드릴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제품의 이름은 에티켓과 fresh의 합성어인 에티쉬로 정하였습니다.
저희 제품을 널리 보급시켜 우리 집의 마지막 남은 더티존을 다 사라지게 클린존으로 만들 수 있는 사업화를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